검냥입니다. 오늘 한번 감모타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네, 가보자고. 가자, 가자, 가보자. 아, 내가 워록을 못하는지. 자, 저는 양심 같은 거 없고요. 기다릴 것 같네요. 기다릴 거면 어차피 순간 이동을. 잠시만. 오, 먼저 간다고? 너 정말 양심이 없는 아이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지름길이 편해. 나는 말이야. 아, 제가 노래를 좋아해서 노래를 좀 많이 불러요. 그렇지. 더 잘하는 게 맞나? 이 친구들이 제 방송에 한번 나가보겠다고 해서 일단 편집은 안 하고 올릴게요. 나 성공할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방송하는데 어떤 사람 목소리가 들리면 저희 가족들입니다. 알겠죠? 아! 너무 급하게 갔어. 너무 급하게 가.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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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녹슬었다, 실력이. 정말 녹슬었네요. 갑시다. 같이 가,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이 친구들이 제발 이 친구들이 방송 자주 출연하려고 저 기다려주네요. 이거는 점프 안 하고 갈 수 있겠죠? 점프! 점프! 아, 전 지금 무서워요. 야, 무서워, 친구야. 워롭해서 가야겠죠? 오, 됐다, 됐다. 됐다. 아야, 아야. 난 상남자니까. 좋아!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어떡해, 어떡해. 나 피가 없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자, 이거 시간 많이 되면 2배속 좀 할게요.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자, 이거. 친구야, 나 무서워. 같이 가자. 너 내 팬 맞지? 아니, 이게 뭔 일이고. 아, 순간이동 쓸게요. 아, 잠깐만, 순간이동 쓸 필요가 없어. 어떤 사람 떨어졌어. 어떡해, 고마워라. 아, 역시 내 친구야. 내 친구는 착해. 자, 한번 빠르게 가볼게요. 따따따따. 자, boost on. 저 친구는 어차피 빨라서 boost on 해도 금방 사라져. 리나디기 바이. 아, 응? 이 사람 뭐냐? 방금? 방금 뭐였죠? 나중에 TOOB 3 하는 거 1이나 찍어야겠다. 이유. 그렇다. 검냥이는 그걸 남기고 싶었다고 한다.
내가 1인자가 맞나? 내가 하임이보다 못할, 하임이 그냥 1인자 시키고요. 제가 2인자 할게요. 뻥이고 공동 1인자로. 원래 제가 여기 중에서 가장 먼저 했기 때문에 구독자가 가장 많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1인자는 됩니다. 아무튼 아! 같이 가자. 근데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섭단 말이야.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공모타운을 깨는 걸 보여주겠어. 이거 실시간이 될 수도 있겠는걸. 내가 왜 떨어졌지 진짜? 바본가? 너 진짜 왜 이래? 내 폰이 이상한 거야? 내 폰이 요즘 좀 이상해. 그래도 이 친구들이 너무 착해. 너무 많이 기다려준다. 나 무서워서 빠르게 못 가겠어. 모로. 됐다. 모로비 짱이야. 나 이쪽으로 갈래. 무서워. 버그가 많이 걸려. <laughs> 피가 없어. 스키비디비 떠떠러떠 떠떠러떠 스키비디비 떠떠러떠 떠떠러떠 안 맛있게 안 맛있게. 이게 계속 내 이런 게 계속 이런 밈이 계속 나한테 오거든. 아 진짜 교모타 진짜 교모타 살짝 킹받는다. 난 이제 사요나라 할 때가 된 것 같아. 딴따란 사요나라 僕の baby いつかは君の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よ。 어? 나 너무 무서워. 방방방이 가장 무섭다. 난 방방방이 가장 무서운 것 같아. 여기 어디야? 여기지? 고마워. 아, 됐다. 아, 진짜 띠다다다라도 띠다다다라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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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나 지금 손가락이 좀 아프거든. 띠따따따라. 아 진짜 요즘 애들은 이렇게 착하더라. 아 나도 요즘 애들이구나. <laughs> 나도 요즘 아이구나. 나 지금 최고? 아, 어어어어어어. 트롤짓 하는 거 아니지? 다행히 이 친구들은 착해서 트롤짓을 안 해요. 저희 멤버는 막 트롤짓 하고 진짜 <laughs> 왕이고 트롤짓 안 합니다. 저희 멤버는 다 착해요.
근데 나랑 거의 꼬리가 비슷한데. 안 움직여. 아, 됐다, 됐다. 아, 제발 버그 한 번만 안 걸리게 해주면 안 돼? 버그 제발. 무서워요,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무섭다. 여기 어디야? 응, 잠깐만. 잠깐만. 저 친구가 순간이동. 안녕하세요. 그냥 순간이동 해놨어요. 여기 어디야? 이 창 따라가면 되니? 이거 먼저 탈출할 거야. 이거 먼저 탈출할 거야. Yes! 이 친구가 저기요 사람들. 예. 근데 이거 분량 너무 <laughs> 많아지는 거 아닌가? 아니 무슨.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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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라 와라 와라. 그냥 이렇게 갈래. 이렇게 갈래. 안돼 안돼. 난 살고 싶어. 어. 아 진짜. 걔 뭐야 진짜. 방심하지 말래. 됐다 됐다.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아 망했다. 레전드 구간 왔어요. 아, 이거 어떻게 깨지? 너무 오랜만에. 깼어 깼어 깼어. 아, 사진 찍고 사진존이고요. 거의 일단 찍었다고 치워요. 사랑했나봐. 해줄 수 없나 티라미수 케이크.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건디? 너무 무서운디? 같이 가 얘들아. 내가 좀 늙어가지고 못할 것 같아. 내가 한 나이가. 그냥 순간이동 쓸게잉. 와, 여기 왔다. 대박이다. 여기 왔어. 여기 한 번에 조금 왔어. 어떡해 어떡해. 아, 역시 순간이동이 편하긴 해. 아무리 내 실력으로 왔다고 해도. 이것이 바로 편집의 힘이다! 여기에서 죽으면 나 왠지 진짜 울 것 같아. 굳이 월 홉으로 가는 사람이 있을까? 여기 있겠지? 굳이 월 홉으로 간다고? 저쪽으로 가면 더 위험하려나? 이쪽이 더 위험하나? 야, 이거 뭐냐? 이렇게 쉽게 깨버린다고? 아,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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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네, 이지. 자, 깼다, 깼다, 깼다. 깼습니다, 깼습니다. 좀 치네요, 나한테. 자, 왔습니다. 저 이제 사요나라 하러 가겠습니다. 아이. 자, 사요나라 하러 가볼게요. 갑시다, 사요나라 하러. 쯔. 네. 네, 잠깐만요. 조금만 더. 네. 안 돼. 쭈도 데이트한다요. 딴따단 사요나라 부쿠노 베이베. 김이와라.